안녕하세요. <laughs> 땅끄tv.
대한민국에서 말씀 제일 잘하시고 제일 멋진 여전사 김경혜 교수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테블릿 PC가 분명 조작되었으면 이미 재판 과정에서도 다 나왔는데 언론이 침묵하는 이유가 뭐죠?
네. 그렇죠. 언론이 침묵하는 이유는 진실을 선포하기를 두려워하는 것이죠, 한마디로. 그래서 지금 정말 정말 지금 이 위기에 우리가 투쟁을 해야 하는 본질을 분명히 깨닫고 집중을 해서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정말 투쟁해야 하는 이 투쟁의 본질은 지금 이 테블릿pc 내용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철저하게 기획된 그 기획 사건이었다라는 거를 모두 알려줄 수 있는, 그러니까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기획된 것인가가 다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테블릿 PC의 그 재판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많은 국민들이 특히 탄핵 무효를 외치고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외치는 태극기 국민들이라면 지금 우리가 매달려야 하는, 집중해야 하는 이 투쟁은 바로 이 테블릿pc 진실을 널리 알리는 것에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지금 엉뚱한 대로 지금 모두 이렇게 잘못 호도하고 있는데요. 우리 정말 깨어나고 우리 국민들 지금 꼭 해야 되는 이 진실 투쟁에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
23일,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고문과 황희 이사의 3차 항소심 재판인데, 그리고 보석심리는 끝났는데, 개인적으로 엄청난 촉을 갖고 계신 <laughs> 김경혜 교수님은 어떤 촉을 갖고 계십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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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떤 뭐?
어떤 저기 뭐 예상, 촉이 강하다고 그랬습니다.
예상? 촉이 <laughs> 아, 저요? 촉이 안 강한데?
<laughs>
저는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 전체의 흐름이 지금 이 진실이 모두 드러나는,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상, 왜냐하면 지금 잘못된 군 통수권자가 앉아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냥 단순히 김정은을 제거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지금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위협을 가하고 있는 그 악의 세력들을 세계적으로 척결하려는 그 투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감행이 되었던 똑같은 탄핵 음모 세력들, 그리고 김정은의 배후의 비핵화를 계속 추구하려고 하는 그 세력들, 그 세력들을 그리고 중공에 대항해서 지금 오늘 거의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그 화웨이라고는 지정은 하진 않았지만 그 이제 그 기술 통신에 대해서 선포를 했지 않습니까? 그 측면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감행했던 세력, 그 세력들은 바로 이 테블릿 PC를 조작한 그 세력들이죠. 그쪽으로 뿌리가 다 있기 때문에 이번에 반드시 다 같이 들어 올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같이 문재인, 김정은 그 배후 세력들 싹 걷어지고, 그리고 당연히 변희재 대표는 그 진실을 찾아서 추적해서 보도한 언론인이기 때문에 이미 그 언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저께 트윗에서 이런 걸 어떤 언론의 자유, 그 정치적인 이유로 탄압을 받고 있는 거는 절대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트윗을 메시지를 날렸습니다. 그래서 그게 지금 다 같이 가고 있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상화가 곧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 변 대표 혹시라도 이자들이 너무 그 진실이 그 변 대표의 이 나팔수가 너무 두려운 것이기 때문에 과연 정말 내줄 수 있을지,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는 또 안 내줄 수도 없고 정말 아마 진퇴양난일 겁니다. 근데 혹시라도 안 나오고 뭐 바로 보석이 안 되다 하더라도 원래 구속일이 6월 10일인가 그때까지죠.
14일.
네, 그러니까 이 어떻게 걷잡을 수 없는 이 진실의 본물이 터져 나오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아, 그리고 여기 말씀만 맞다나 세월을 역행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특별한 비결 있어요?
<laughs> 애국!
아, 애국.
<laughs> 애국의 피.
예, 예. 그리고 또 그 현란한 영어 말씀을 못 들어서 요즘 아쉽다고 그러는데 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영어로 멋진 인사 말씀, 아, 예.
아니, 왜 영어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.
한번 해주세요. 아, 우리 땅끄tv 수준이 높아가지고 영어로 해주셔야 돼. <laughs> 한 말씀만.
Hi guys, the victory is coming soon to near us. Let's go all the way with the conviction of victory.
예, thank you very much. 제가 영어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예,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 김경혜 교수님이셨습니다.